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한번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10년물 채권 수익률 같은 경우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상승 추세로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어제 오늘 계속해서 소폭 상승하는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빅스를 보시면 빅스 같은 경우에 이틀 전에 좀 큰 상승이 나오면서 크게 빠지는 상황인데 계속해서 지금 바닥을 탐색하는 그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만 빅스도 하락을 지금 거의 최장기간, 최근에 있었던 하락기간 중에선 최장기간, 즉 이 말은 시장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긴 시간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는 수익 실현 매물이나 시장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다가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틀 전에 거의 한 2% 가까운 상승이 이렇게 나왔었어요. 자, 저는 이때쯤에 이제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으니 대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시나리오를 크게 제안을 해드렸어요. 어떻게? 하나는 그냥 주식을 보유하면서, 왜냐? 정배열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 하단에서 비중을 늘려가시는, 그러니까 쉽게 사고 파는 그런 흐름보다는 여기서 아무리 추세 상단에 왔다고 하더라도 그냥 보유하시면서 이럴 때 매수를 추가하시는 그런 식의 움직임을 하나 추천을 드렸고, 하나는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하단이 왔을 때 저점이 잡히는지를 확인해서 이 타이밍에 강하게 진입하시는 그런 식의 전략을 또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두 전략 모두 누가 옳다 그르다가 아니에요. 보유를 하실 분들은 보유를 하시는 것이고 파실 분들은 파시는 겁니다. 자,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CPI가 좋게 나와서 이렇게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결국 예전 같았다면 CPI든 PPI든 이런 호재가 나왔을 때 하루에 3%씩은 움직였어야 합니다. 그쵸? 근데 지금 어제 하루 2% 정도 오른 뒤에 심지어 오늘은 0.58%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그쵸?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결국 추세 상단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더 뻗쳐갈 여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투자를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작할 때 해야 됩니다. 그쵸? 시작할 때. 근데 문제는 언론이나 아니면 전문가라는 분들이 언제부터 얘기를 하기 시작하냐면 이럴 때부터 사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그쵸? 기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든 아니면 정말 몇백억을 움직이시는 분들은 사실 하루아침에 사고 팔 수가 없어요. 그쵸? 저희처럼 움직이면 수수료만 몇 억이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렇다면 이분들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한 일주일 정도의 상승이 확인이 돼야 그때부터 뭐 매수를 고려를 하든 그런 식으로 어떤 long-term 추세를 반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 long-term 추세라는 거는 제가 말하는 이런 주봉 단위 정도는 돼야 그래도 매수 매도를 고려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주봉 추세를 보면 상당히 아름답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게 이 주봉대로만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이 주봉 추세 안에서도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여기까지만 움직여도 사실 우리가 3배 레버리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거의 30% 넘는 손해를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장점은 이런 식으로 빠른 진입 타이밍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영상은 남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주식을 사라고 말했던 게 언제입니까? 저는 이럴 때 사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그쵸? 언제 처음으로 저점이 높아졌을 때, 그쵸? 정배열 추세의 어떤 시작이 될 수 있다. 이때 한번 매수 추천드렸고, 자, 그리고 이렇게 고점이 한번 높아지면서 이동을 했을 때 이때는 이제 정배열이 추세가 잡혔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단 바닥이 잡히는지를 고려하셔서 투자를 고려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지금 두 번의 추세 저점이 이렇게 세 번의 기회가 나왔던 거죠. 정배열로 올라가면서 세 번의 추세 저점이 잡혔고, 그렇다면 진입 타이밍은 언제 언제 있었던 것이냐? 추세 저점 위에서 지지를 보여줬던 이때, 그리고 이때, 그리고 이때, 이 세 번이 모두 진입 타이밍이 되는 거예요. 근데 공통점이 어때요? 좀 큰 상승이 나왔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손해를 보는 것 같으니까 이럴 때 들어가지 않으시고 어떨 때 들어가시냐? 이럴 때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냐? 오르고 있네 하면서 불안해 하시다가 하락이 나오니까 뭔가 남들보다 더 유리한 고지를 잡는 것 같은 거죠. 그쵸? 그런데 길게 보면 어때요? 결국엔 이때 들어간 분들이 돈을 버는 겁니다. 왜냐? 추세의 초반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추세가 이때부터 이렇게 시작이 돼서 제가 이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제 정배열, 정배열, 정배열 투자, 이제 정배열 드디어 왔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굳이 이렇게 추세가 많이 진행된 상황에서, 추세상 상단에 위치한 상황에서 주식을 대량 매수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득을 보고 계신 분들은 홀딩을 해 주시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나는 손해를 보는 걸 싫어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익 실현을 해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어제 오르고 오늘 떨어진다고 내 포지셔닝을 왔다 갔다 하시는 그런 식의, 저는 그런 식의 말씀을 드리지를 않습니다. 그쵸? 어제 2% 올랐다고 저는 이때 정리하라고 했는데 다시 사라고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쵸? 어차피 상단에 있기 때문에 정리하실 분들은 수익 실현 기회를 줬을 때 하는 거예요.
홀딩 하실 분들은 홀딩을 하시면서 보시는 것이고, 이럴 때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닙니다. 비중은 이럴 때 늘려야죠. 그쵸? 이미 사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럼 그냥 홀딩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굳이 이런 위치에서 비중을 크게 늘려서 만약에 조정이 나왔을 때 손해를 극대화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사야 되냐 말씀드렸죠. 그쵸? 정배열에서 저점을 확인하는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포지션에서 매수를 해주시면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S&P 500 같은 경우도 흐름이 뭐 비슷해요. 근데 나스닥만큼 추세의 저점이 확실하지가 않고 그냥 쫘라라라락 올라가는 그런 흐름인 거죠. 이런 경우에 오히려 하락은 더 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비교를 하자면 지금상으로는 추세가 더 명확하게 잡혀있는 종목들이 좋아요. 다만 S&P 500 같은 경우는 좀 더 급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것들은 어쨌든 여러분께서 판단을 하시면서 저점이 잡히는 그런 종목들을 보면서 그때그때 매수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최근에 그래도 매수세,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때부터 어떻게 보면 매수 추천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수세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서도 쉽게 무너지지가 않고 지금 버티고 있는 흐름으로 가는 것인데, 결국에는 파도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물이 이번에도 비가 많이 왔지만 파도가 쳐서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대응을 하겠어요? 처음에는 훅 하고 뒤로 빠졌다가 버티면서 앞으로 조금 움직입니다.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빠지다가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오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강한 파도가 올 때 사람이 버틴다고 친다면 우리가 처음에는 뒤로 훅 휩쓸렸다가 앞으로 한번 버텨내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쓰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등이든 조정이든 결과적으로는 이런 식의 한 번에 되돌림 움직임은 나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비일비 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전체적인 추세로 대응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 매수세가 강해서 매수세가 승리를 한다면 반대로 움직이겠죠. 그쵸? 반대로 오히려 살짝 빠졌다가도 자, 이런 식으로 다시 상승을 시도하는 움직임으로 물론 갈 수 있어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그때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이미 높은 위치에서 맞물림 상태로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결정을 할 때다. 보유를 할 것인지 아니면 실현을 할 것인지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SOXX나 자, SOXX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시면 어쨌든 전체적으로 저는 선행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MACD 상으로 맞물리는 모습, K값이 뚫고 내려가는 모습이 나왔어요. 다만 지금 이렇게 다시 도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뭐 전적으로 하락론자가 되라는 말씀이 아니라 말씀드렸듯이 시나리오로 대응을 하시면 되고, 다만 매수 타이밍을 지금 가져가는 거는 조금 넌센스하다, 적절하지 않다.
이미 이전에 많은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 보유하신 분들이 그냥 홀딩하는 전략을 추천을 드리는 것이지, 지금 매수를 하시는 것은 조금 위치상 높다. 그래서 파도상 파도를 탄다고 하더라도 파도가 아래쪽에 있을 때 paddling을 해서 나가야지 큰 파도가 올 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자, QQQ도 비슷한 상황인 거고요. 그래서 3배 레버리지를 본다고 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비슷하게 결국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제 다 오늘 뭐 큰 폭의 하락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오늘 시황을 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황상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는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QQQ든 FNGU든 bulz든 뭐 아니면 뭐 저번에 문의해 주셨던 뭐 보이지가 않네요. 자, labu 같은 종목이든 지금 현재 3배 레버리지는 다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단에서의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굳이 이런 상황에서 투자를 결심하지 마시고 이미 제가 추천드렸던 그 타이밍들, 자, 그럴 때 사시라고 했잖아요. 정배열의 하단, 정배열인 걸 확인하라고 이때는 말씀을 드렸고, 확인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쵸? 고점이 높아졌기 때문에 저점이 같이 높아지면 정배열, 들어가는 타이밍은 바닥이 잡히는지 저점을 잡고 올라가는지 확인하시고 매수하시면 된다. 그냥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크게 돈을 잃을 일은 없고 돈을 버실 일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원칙에 따른 투자를 하시기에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오늘 영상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